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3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관심 뉴스, 관련주, 테마 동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형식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오늘의 테마 정보에 이제 다양한 테마 정보들이 현재 올라와 있는데, 금일 상한가 간 종목은 이제 두 종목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와 이제 대원화성이 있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날 이제 상한가로 직행하면서 화려하게 이제 증시에 입성을 했는데요. 상장일 시초가가 공모가의 2배로 결정되고 나서 금일 상한가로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이제 따상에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따상 기준 주가는 공모가 65,000원에 160%를 웃도는 수준인데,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금일 상장과 더불어 동시에 상한가로 뛰어올랐습니다. 개장 직후에는 주가 급등으로 정적 동적 변동성 완화장치인 VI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이 시각 기준 장중 상한가 매수 대기 물량이 이제 630만 주 이상이고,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시총이 12조 9,285억 원으로 불어났죠. 따상으로 이제 불어나서 단숨에 이제 코스피 시총 순위가 28위에 올랐습니다. 현재 시총으로는 이제 앞서 상장한 SK바이오팜이 8조 8천여 원이고 빅히트가 8조 3천여 원인데 그 두 개의 상장된 종목을 차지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이제 기업 공개의 이제 대여로 꼽혀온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날 그 투자자들의 이제 예측과 일반 청약에서 흥행하면서 상장 초기에 주가 급등을 예고를 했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금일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을 하면서 상장 이래 유통 가능한 주식이 총 발행 주식의 이제 적다 보니 따상 기대가 컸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따상까지 기록을 하는 바람에 단숨에 시총이 늘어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2018년 이제 SK케미칼에서 분사한 백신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금일 상장과 더불어 상한가에 올라갔고 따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나와 있는 대원화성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오닉 5 친환경 관련된 어떤 시트 공급한다는 소식 때문에 이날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합성 피혁업체인 대원화성이 이날 현대차에서 생산된 첫 전기차인 아이오닉 5의 친환경 시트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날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갔고 52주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주목할 만한 이제 관련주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노바백스 관련주인 캐몬이랑 DR잼 주가가 이날 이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노바백스 측은 영국에서 진행한 임상 3상에서 변이가 이루어지지 않은 기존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효과가 이제 96.4%가 나타났다고 이제 밝혔고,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효과도 86%로 나타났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노바백스 백신이 기존 바이러스와 변이 바이러스를 비롯해 감염자의 상태가 중증 또는 사망까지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는 이제 100%로 나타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노바백스는 이제 승인을 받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번 이제 3상 결과가 이제 양호하게 나옴에 따라서 조만간 승인 신청 작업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노바백스가 이제 올해 2분기부터 한국에 2천만 명분의 백신을 이제 공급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노바백스가 이제 3차 임상에서 96.4%라는 이제 놀라운 예방 효과를 이제 입증을 하다 보니 아무래도 노바백스 관련주가 이날 주가가 상승세를 보였고요. 또 하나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가 월가 최초로 비트코인 펀드 투자를 허용했다는 소식 때문에 관련주들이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기술 투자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상한가를 치기도 했었는데요. <clears throat> 17일 CNBC가 이제 모간 스탠리가 미국 대형 은행 중 최초로 부유층 고객들 자산관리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이제 포함시키기로 했다는 내용으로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CNBC에 따르면 모간 스탠리는 이날 자사 금융 자문들에게 비트코인 소유가 가능하도록 3개의 펀드를 출범할 것으로 발표를 했고, 고객들에게 이 펀드를 통해 비트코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을 이제 전달한다는 내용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투자를 요구하는 고객들의 뜻을 따른 것으로 모간 스탠리가 공격적인 위험 감내가 가능하다는 이유에서 비트코인 펀드를 최소 200만 달러 이상 맡겨놓은 부유층 고객들로 이제 한정을 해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이제 들려오면서 이에 따라 비트코인의 제도권 자산 편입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세계 최대 신용카드 브랜드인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세계 최대 신용카드 브랜드 중 하나인 이제 비자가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비트코인으로 결제와 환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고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우리기술 투자뿐 아니라 다른 관련주들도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나 우리기술 투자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 거래소인 업비트 운영하는 두나무의 지분을 약 8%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비트코인 관련주로 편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이제 투자은행 이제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 펀드 3개를 이제 론칭할 것이라는 소식 때문에 이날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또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면서 미국 금융사들의 비트코인 투자가 늘고 있는 것도 주가의 한 원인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늘의 이제 관련된 주요 관심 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